박경귀 전 아산시장이 시장직을 박탈당하면서 이순신 축제 등 그가 재임 시절 벌였던 대형 축제의 앞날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조일교 시장 권한대행은 시의회의 기존 기조를 유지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지역 예술인들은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는 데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현자 기자가 지역 예술인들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조일교 시장대행은 아산시의회 시정질의에서 이순신 축제 등 각종 축제를 긍정평가했습니다.
이순신을 중심으로 새롭게 개편하여 추진하고 발전시켜 이순신 대표 축제라는 정체성과 타이틀을 확보하기 위해 기획 운영하였습니다. 이를 위하여 모든 프로그램을 이순신을 테마와 콘셉트로 분명히 세우고 프로그램 계획을 단행하였습니다.
조 대행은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도 전임자의 기조를 이어나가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순신 축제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이순신에 집중된 축제로 도전과 혁신을 계속해 나가겠다고 했고, 재즈 페스티벌은 자라섬 국제 재즈 페스티벌과의 연계를 통해 노하우와 경험을 공유하겠다는 게 조 대행의 답변이었습니다. 하지만 지역 예술인들은 다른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들은 축제가 시민과 좀 더 밀착해야 한다는 데 견해를 같이 했습니다.
예술 행사의 다양성을 존중하고 아산 시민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시민 가까이에 있을 행사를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술인들도 아산 시민임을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구보다 지역의 성장과 발전에 함께하고 있는 아산 시민임을 존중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지역 예술인은 지역 특성에 맞는 축제를 기획하는 한편 지역 예술인들에게 예산을 투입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한테 우리 도시 시장을 봤을 때 축제들이 많은 거죠. 차라리 봄을 대표하고 가을을 대표하는 그런 여름을 대표하는 사계절을 대표하는 하나씩만 해도 그것만 해도 엄청난 축제고 또 가치 있게 할 수 있고 거기에 당연히 지역 팀들이 함께 하는 거지. 뭐 타지에서 오더라도.
일단 아산시는 오는 십일월 제이 회 이순신 순국대전, 그리고 내년 이순신 축제는 예정대로 치를 방침입니다. 하지만 당장 전임자가 추구한 아트밸리 사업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먼저 그동안 박경귀 전 시장의 고집과 아집으로 추진된 사업들은 재검토되어야 합니다. 정체성 없는 아트밸리 사업을 재검토하고 해당 사업들이 추진됐던 과정에서 문제는 없었는지 면밀히 살펴야 합니다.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
이천이십사 천안 아마추어 골프대회가 시월 삼십일 골프존 카운티 천안에서 열립니다. 골프를 통한 여가 기회를 제공하고 사기 진작을 통해 천안시 체육 발전에 기여하는 이천이십사 천안 아마추어 골프대회. 공정하고 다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